포틀랜드 홈에서 펼쳐진 경기. 에이튼이 1쿼터부터 덩크를 터트립니다. 수비에서 임팩트를 보여주는 루키 클링언. 커리와 잭슨 데이비스의 호흡이죠. 이번엔 밖으로 빼주는 커리. 탐슨 대신 힐드입니다. 앞뒤아가 속공 과정에서 공을 흘리는데요. 여기서 디그린의 반칙이 선언됩니다. 이해할 수 없다는 제스처. 입 부위를 맞은 듯하죠 결국 항의하다 시즌 1호 테크니컬 정립 리 커리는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스크린받고 탑에서 올라갑니다 3점 황제의 3포인트 점점 더 점수차를 벌려나가는 워리어스 길드가 엔드원까지 정립합니다 멜튼이 수비에서 한건 해주네요 워리어스 홈인가요? 화산공세를 펼치는 워리어스 선수들 결국 잭슨 데이비스가 따냅니다. 순간 돌아서며 클링원을 벗겨냈죠. 전위를 상실한 포틀랜드 결국 35점 차 대승을 거둡니다. 슬리퍼스 3구장 인튜이트 돔에서의 첫 경기인데요. 피닉스와의 혈투가 예상됩니다. 1쿼터 초반부터 사기를 치는 남자. 드란트가 패싱 레인을 읽었죠. 그런데 하든과 부딪히고 하든은 꽤나 충격이 있어 보입니다. 부커가 바운스 패스로 찔러주네요. 늘어나는 팔. 하든이 막아섰는데요. 아랑고않코 넣어버리죠. 심판이 휘슬이 불립니다. 중요한 포지션에서 주바칠 공격자 반칙이네요. 고의성은 없어 보이는데요. 어쨌든 출혈이 있는 오닐. 부커가 전달받습니다. 이번엔 오닐이 스크린 반칙을 범하고만 해요. 페인트존으로 빠르게 침투하죠. 역전 레이업에 엔드원까지 얻어내는 지구 1옵션. 악자같이 막아보는 클리퍼스 넣으면 경기를 끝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쉽게 림을 외면하는 하든의 샷 아쉬워하는 발머의 모습이죠 결국 연장전으로 접어든 양팀 기분 좋은 3점 포네어 이번엔 동점을 노리는 하든입니다 부딪히면서 일단 반칙을 얻어내는데 성공. 1구는 넣은 상황이죠. 정말 마지막 기회인데요. 어이없게 끝나고 맙니다. 25득점을 올려준 케빈 듀란테. 모란트가 안쪽으로 파고들죠. 반칙을 이끌어내며 3점 플레이 완성. 야스턴이 파고들다 캐슬러에게 찔러주네요. ED 앞에서도 강력한 덩크를 내리꽂습니다. 마카덴이 커디나는 걸 봤죠. 두 손으로 잡아 찍어버리는 핀란드 괴인. 모란트의 베이스라인 침투. 터프샷을 장렬시킵니다 수비수 어그로 제대로 끌었죠 라라비아에게 정확한 라패스 연결 유타도 하나 만들어봅니다 클락슨 투 콜린스 이번에 수비에서도 한건 해주는 콜린스죠 랩다 스파이크 9점 차로 앞서는 군군단인데요 베인의 3점까지 꽂힙니다 알다마에게 바로 띄워주죠. 알다마가 이런 엘리읍을 선보이네요. 베인이 기술적으로 파고듭니다. 깔끔한 마무리까지 완벽했죠. 하지만 턱 밑까지 추격하는 유타. 베인이 잘 돌아섰네요. 그리고 알다마에게 완벽한 찬스메이킹까지. 모란트는 스틸까지 해내죠. 멘탈을 파괴시키는 앤드원. 모란트의 닥돌은 계속됩니다. 깡 넘치는 3점 플레이. 이 d 를 상대로 토네이도를 시전하는데요. 앤드원까지 정립하는 콜린스 캐슬러와 투맨 게임이죠. 환상적인 엘리오 플레이. 경기는 결국 동점이 됩니다. 퍼프의 역전 덩크 과연 승리를 지킬 수 있을지 엄청난 드리블과 피니쉬를 보여주는 깡모 알다마의 활약이 상당했던 오늘 경기였습니다. 골밑 득점 시도하는 샌군 반칙까지 얻어냅니다. 그린이 탑에서 노려보죠. 깨끗하게 림 통과 밀러에게 찔러주는 라멜로 하이플라이어 모드를 켜버리는 브랜든 밀러 그린도 복수를 원합니다. 림을 파괴해버리네요. 멀리서 조준해보는 샌군 정확합니다. 피트모어에게 띄워주죠. 공중에서 마무리하네요. 16점 차로 뒤쳐진 샬럿인데요. 라멜로가 적극적으로 나섭니다. 집중력을 발휘하는군요. 순식간에 동점을 만든 샬럿. 결국 브리지스의 덩크로 역전까지 성공합니다. 휴스턴도 물러설 수 없죠. 아크로바틱한 마무리 생군이 유로 스텝을 시전하는데요. 윌리엄스의 반칙까지 얻어내며 동점 찬스. 자신의 성공이 에어버린 걸 알았죠. 바로 다시 집어넣습니다. 딥 스리를 시도하는 라멜로. 이 선수 강철 심장을 갖고 있네요. 추격 의지를 불태우는 그린입니다. 이어 이 앤드원까지 만들어내네요. 원드리블 이후 점퍼 시도. 또 동점입니다. 스미스가 빠르게 던져보는데요. 수비자 반칙이 선언된 상황. 판정이 마음에 들지 않는 윌리엄스죠. 그래도 승리를 지켜낸 말벌 군단입니다. 엔비드와폴 조지가 빠진 필라델피아가 노경신을 막을 수 있을까요? 이번엔 점퍼 시도하는 야니스 슛감을 확인합니다. 과감하게 파고드는데요 컨택을 끌어내며 앤드원 정립 야니스의 고공 폭격은 계속되는군요. 코너턴이 빠르게 침투합니다. 릴라드가 터프하게 올라가죠. 깨끗하게 림 통과 히트체크해보는 릴 통령 또 하나 꽂히네요 야니스에게 두명이 붙어보지만 우겨넣습니다 줄 곳이 없자 그냥 던지네요 릴 통령의 3점이 매섭습니다 받자마자 딥3까지 올라가죠 렌탈을 파괴당하는 필라델피아 이번에 골밑으로 침투하는데요. 골밑보단 3점이죠. 3점이 더 쉬운 남자. 리플레이인가요? 자신의 무대로 만들어버립니다. 고든이 파고들어보죠. 하지만 야니스에게 막히네요. 사슴군단의 골밑은 묵직합니다. 손쉽게 승리를 거둔 미러키 플로터를 시전하는 맥컬럼 림 위에서 놀다 안쪽으로 떨어집니다 잉그램의 미들 점퍼는 믿을 만하죠 역시 들어가네요 엄청난 테이크를 시전하는 잉그램 탑에서 완벽한 오픈 찬스입니다 맥컬럼의 3점포 타이스와 투맨게임 펼치는 맥컬럼 잉그램에게잘 찔러줬죠. 투앤드 슬랩! 머레이가 센스 넘치는 패스를 보여주네요. 점차 리드를 벌려나가는 펠리컨스! 어려운 샷도 들어가죠. 론조벌이 부채비치에게 연결하는데요. 자리를 잘 잡는 잉그램입니다 라빈과 눈을 맞췄죠. 드디어 터져나온 볼투 라빈의 엘리오 플레이! 하지만 황소군단은 오늘 에너지가 부족해 보이네요. 음. 벤케로가 공을 놓치지만 다시 잡아 집어넣습니다. 묵직함을 과시하는 벤케로. 이번엔 완벽한 오픈 찬스죠. 두 손으로 림파괴. 올랜도 선수만 두명 있네요. 손쉬운 마무리. 샤클라 거의 다 떨어져가는 상황이죠. 버틀러와 히로가 작품을 만들어 봅니다. 막상막하로 전개되는 양팀의 전반전. 깔끔한 스텝 백3 였죠. 올랜도의 유기적인 패싱 게임. 가볍게 올려놓는 다그너네요. 순식간에 점수 차가 벌어집니다. 마이애미의 수비가 계속 무너지는군요. 이제는 20점 차까지 벌어지죠. 올랜도의 파상공세. 논스톱 패스가 좋았습니다. 하케지가 잡자마자 던져보는데요. 일단 4점 플레이를 얻어냅니다. 블랙이 빠르게 공격을 전개하네요. 엔드원정리까지 수비까지 해내는 올랜도 원핸드 슬램으로 마무리합니다. 또 바그너가 뺏어내는군요. 19점 차 대승을 거둔 올랜도 시몬스가 용기를 내봅니다. 오른손 마무리 영이 환상적인 패스를 시전하네요. 복콩우에게 띄워줍니다. 크레이치가 맛있게 밥상을 차려줬죠. 시몬스가 시크하게 내주는데요. 영의 드리블에 당하고만 토마스 이번엔 스트립볼 무브까지 시전하죠. 보기가 쏘려다 찔러줍니다. 애틀랜타의 속공 찬스인데요. 클렉스턴의 위험한 반칙이 나옵니다. 이건 너무하군요. 하드 파울에 열받은 데니얼스. 클렉스턴을 밀치며 따집니다. 클렉스턴은 결국 플래글런트 2 판정으로 퇴장당하네요. 이번엔 헌터가 리머텍을 시도하죠. 대체 왜 이러는 걸까요? 열받은 스나이더 감독. 호콩과 토마스의 몸싸움. 두 선수에게 더블 테크니컬이 주어집니다. 호콩에게 바운스 패스 연결. 애틀랜타가 끝까지 승리를 지켜냈네요. 과감하게 탑에서 3점 올라가는 주사위남 해리스의 커딩이 좋았습니다. 가볍게 레이업 득점 와이즈먼을 기다렸던 시야함 왼손으로 올려놓네요. 공격 전개하는 디트로이트 그런데 와이즈먼의 상태가 좋지 않습니다. 큰 부상이 아니면 좋겠는데요. 결국 락커룸으로 들어가는 와이즈먼 백코네리 패스 한 방에 디트로이트 수비가 무너집니다. 듀런에게 찬스를 열어주는 해리스. 원앤드 슬랩. 아이비가 묘기를 부립니다. 환상적인 더블 클러치 마무리를 보여주는 제이든 아이비. 레이스미스가 베이스라인을 침투하는데요. 커닝엠과 듀런의 투맨 게임. 아름다운 라패스 그리고 강력한 마무리였습니다. 12점차 리드 중인 디트로이트 엔드원을 얻어내는 터너죠. 스피드를 올려보는 아이비 제대로 막힙니다. 커니임이 순식간에 한명 뚫네요. 그리고 원핸드 슬램 장렬 페인트존이 뻥 뚫렸습니다. 할리 버튼도 원핸드 슬램 상당히 많이 따라온 인디애나 3점 플레이까지 만들어내는 시약함이죠. 유연한 움직임을 보여주는 커닝햄. 마무리까지 미쳤습니다. 스튜어트에게 찔러주는데요. 제역전 아이비가 가속페달을 또 밟는군요. 이번엔 한 템포 빠른 레이업을 성공시키며 반칙까지 얻어냅니다. 디트로이트의 3쿼터 마지막 공격. 버게임미이해사사죠이이와와듀런의투맨게임과감하게 찍어버립니다. 비즐리가 수비수 한명 날려보냈죠. 코너3 장렬. 갑자기 심판의 휘슬이 불리는데요. 디트로이트 선수가 6명입니다. 홀랜드가 빠졌어야 하는 상황. 결국 테크니컬 자유투를 헌납하고 맙니다. 역전을 노리는 커닝햄이죠. 민첩성이 상당히 올라간 모습입니다. 시약함이 그대로 림까지 진격. 두 손으로 마무리하네요. 성공하면 리드를 벌릴 수 있죠. 결국 인디애나가 6점차 승리를 챙깁니다. 토론토 홈에서 펼쳐지는 경기. 퀴클리가 개막전의 모습을 드러냅니다. 비장한 표정의 미첼. 메릴이 탑에서 조준합니다. 깨끗하게 적중. 보블리에게 킬패스 연결. 순식간에 전개되는데요. 이번에도 미첼의 손에서 만들어집니다. 엘런과 좋은 호흡이었죠. 앨런의 슛이 미스된 상황 퀵클리가 리바운드를 따내려다 위험하게 떨어집니다 큰 부상이 아니면 좋겠네요 속공 전개하는 르버트 제대로 만들어줬죠 파고드는 앨런에게 연결 앤드원입니다 파상공세를 펼치는 기사군단 20점 차가 나버리는군요 후반전에도 점수차가 유지되는 양태 르버트의 3점이 깨끗하게 꽂히네요. 30점차 대승을 거둔 클리블랜드입니다.